11번입니다. 이런 류는 안에서부터 천천히 해야 실수를 하지 않아요. 3 빼기 1, 2 빼기 x. 그럼 여기까지는 4 빼기 2x. 4 빼기 2x죠. 그리고 또 빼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실수를 안 하는 것이, 안 할 수 있는 게 중요한 데인데, 그럼 6x에서 4 빼기 2x를 빼면 빼기 빼기 더하기 8x 그리고 빼기 4, 또 빼기가 있어요. 자, 일단 정리를 큰 거 했죠. 이 큰 덩어리 다시 2 빼기 x, 4 빼기 2x 다시 빼야 된다. 그래서 8x 빼기 4다. 여기까지 했고, 그 다음에 또 크게 묶었네요. 크게 묶었죠. 여기 크게 묶었으니까 여기부터 처리해야 돼요. 빼기 빼기 3x 빼기 15, 2x 플러스 1에서 3x 빼기 15를 더했다고 봐야겠죠. 그러면 5x, x부터 해주죠. 그리고 1과 마이너스 15 빼기 14x. 자, 이렇게까지 하게 되면은 이제 정리를 해야 됩니다. X는 8을 빼고 5를 빼면 마이너스 13x 마이너스 12x. 그러면 이렇게 지워지서 하나 더하기 4 더하기 14. 그러면 더하기 18. 이렇게 해서 실수를 줄입시다. 왼쪽 오른쪽을 곱한 다음에 이건 이렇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왼쪽 오른쪽 곱하고 왼쪽 오른쪽을 더한 것을 빼라. 자, 그러면 얘는 3과 x를 곱하고 다시 3과 x를 더해라까지 하고 세모 5와 7을 곱해라. 그 다음에 5와 7을 더한 것을 빼라. 이렇게 하면 다시 정리를 해야 돼요. 여기도 얼마지? 23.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얘와 얘를 곱해야죠. 그리고 얘와 얘를 더한 거 더하면 이렇게 되는데 이걸 뭐 뺀다. 그러면은 46x, 44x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숫자가 얼마야? 마이너스 69 빼기 20 빼기 89. 자, 두 문제 다 계산을 잘 해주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이거 기호는 왼쪽 오른쪽을 더해라 라는 뜻이죠. 그러면 여기서 얘랑 얘를 더하면 분모가 3이니까 얘를 바꿔줘요. 3에 마이너스 15x 플러스 6이라고. 그러면 둘을 더하면 3분의 마이너스 11x 빼기 1이 되죠. 자, 2와 4면은 얘를 바꿔주는 게 좋겠습니다. 4분의 18x 더하기 6이라고. 자, 이제 얘네들을 더해야 되니까 여기는 4분의 15x. 자, 또 실수 유발할 거 해놨네. 이렇게 생각하면 빼기 빼기 더하기죠. 5 더하기 6 하면 11. 자, 이제 a는 분모가 통분돼야 분모가 똑같아야 되니까 12분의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긴 4가 곱해져야 되니까 마이너스 44, 4. 여기다 3을 곱해야 되니까 45, 33. 그러므로 12분의 x 더하기 29라고 쓰면 되고요. 자, 그 다음 문제는 보통 이런 류의 문제들은 이겁니다. 원래 이제 정의대로 쓴다면 정의는 뭐 이런 얘기겠죠. 속력. 우리는 아직 속도 얘기를 할 필요는 없는데 속도나 속력이나 일단은 같게 생각하세요. 속력 혹은 속도는 일정한 시간 동안 간 거리다. 속력, 뭐 능력 같은 개념이죠. 능력이 좋은 놈은 똑같은 시간 동안에 훨씬 멀리 가겠죠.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이런 이유들은 얘랑 얘랑 위치를 바꿔버려요. 바꿔서 이게 포인트입니다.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다. 능력이 좋은 놈은 똑같은 거리를 가더라도 시간이 적게 걸릴 것이다. 자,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 문제로 갑시다. 자, 이제 문제로 가보면 우리가 뭐라고 나왔지? 두 지점을 왕복하는데 일단 갈 때 걸린 시간은 갈 때의 속력으로 15km를 나눠주면 됩니다. 이게 우리 이렇게 쓸게요. 갈 때 걸린 시간을 첫 번째 시간. 그러면 이제 올 때 걸린 시간은 속력이 커졌네요. 거리는 똑같은데 뭐 이런 얘기죠. 그래서 갈 때 걸린 시간과 올 때 걸린 시간을 다 더해 줘야 총 걸린 시간이 되죠. 그래서 x분의 15가 갈 때 걸린 시간, 올 때 걸린 시간은 이렇다. 약분되네요. 그래서 x분의 20이 총 걸린 시간이 됩니다.
그러면 평균 속력은 뭐냐? 평균 속력은 갈 때 올 때 걸린 총 걸린 시간으로 총 이동거리 갔다 왔다 총 30km죠. 자, 이런 거 있을 때 어떻게 한다 했잖아? 분모에 또 분모 있으면 보기 안 좋다 그랬잖아. 그래서 똑같은 거를 분모 없애줄 거를 똑같이 곱해주면 여긴 내가 없어지고 여긴 살아남고 이거 약분되면, 그래서 평균 속력은 2분의 3x 시속. 시간 단위도 잘 보자. 시간당 킬로미터로 갔다. 이런 단위들도 조심히 체크를 해줘야 되고요. 자, 문제가 요구하는 것은 x가 x에 관한 1차식 x가 곱해진 게 있다 이거죠. 여기가 0이 아니고, 그리고 뭐 여기는 뭔가 더해졌을 수 있고, 그러면 2차식은 어떻게 됩니까? 없어야 되니까 만약에 x제곱이 보인다면 여기가 0이 되게 해서 없애주자, 이런 얘기예요. 자, 문제를 정리해보면 얘는 4x제곱 빼기 8x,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는 싹 다 이제 2를 곱하면 되는 거니까 그럼 천천히 봅시다. 지금 말한 것처럼 x제곱이 여기에서는 써요. 빨리 쓰고 지워버립니다. 그리고 x제곱이 여기 2a가 이렇게 있죠. 그러면은 빨리 없애주면 됩니다. 없애주면 되죠. 그 다음에 뭐 1차식은 뭐 여기는 빼기 8x 있고, 그러니까 x에 마이너스 8, 그리고 여기는 3x 3이랑 만나가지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x 뭐 이렇게 되죠. 1차식이 내려갔으니까 없애야 되잖아요. 그래서 a는 마이너스, 뭐 a 구하라고 했으니까 a는 마이너스 2다. 그렇게 정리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런 유들은 대입부터 하지 말고 식을 정리하자. 그래서 2분의 3a, 그러니까 a는 일단 2분의 3이 있다 쓰고 지워. 그 다음에 또 여기도 있네. 마이너스 3분의 1a 쓰고 지워. 그리고 이제 b는 앞에 마이너스 2분의 1 있고 쓰고 지우고, 빼기 빼기 더하기 3분의 2b 쓰고, 그 다음에 빼기 빼기 6분의 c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얘는 통분하면은 2, 3, 6, 3, 3, 9 빼기 2, 7. 통분하면 6분의 빼기 3 플러스 플러스 1. 자, 그러면은 6분의 1이 다 있네요. 지금 보니까 6분의 1이 다 있어요.
자, 그래서 6분의 1이 다 있으니까 6분의 1로 다 묶는 게 좋을 것 같아요. 6분의 1로 다 묶어요. 여기도 6분의 1로 묶고 6분의 1로 묶고 6분의 1로 묶고. 그럼 6분의 1에 7 하고 이제 넣습니다. A를 1 빼기 3x라고. 그 다음에 6분의 1 그냥 b는 그냥 넣으면 됩니다. x 빼기 9라고. 그 다음에 c도 그냥 넣으면 돼요. 2x 8이라고. 그러면 x 3x 마이너스 21x 마이너스 21에다 3 하면 얼마지? 마이너스 8x 한 다음에 x 다 썼다는 표시를 이렇게 해주면 실수 안 하겠죠? 그리고 숫자 7 숫자 빼기 9 더하기 8 그럼 얼마야? 6 되네요. 지금 맞게 계산한 건가? 아, 요거 이렇게 됐어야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3x 플러스 1 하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방정식을 풀기 위한 연습을 하고 있어요. 자, 문제를 보니까 요 겹치게 해가지고 뭐 특정일을 붙인다. 근데 겹친 부분은 정사각형 모양이다. 자, A랑 B를 겹쳐서 생기는 도형의 둘레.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런 얘기죠. 도형의 둘레는 안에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밖으로 둘레, 말 그대로 바깥 테두리, 테두리 길이가 얼마입니까? 라는 얘기예요. 이게 얼마냐는 얘기예요. 여기가 x라면 여긴 1 빼기 x일 거고, 또 여기가 x라면은 여기는 1 빼기 x일 거고, 그럼 여기도 1 빼기 x일 거고, 또 여기도 1 빼기 x겠죠. 그죠? 그래서 1 빼기 x가 4개 보이네요. 그리고 이제 잘리지 않은 애는 누가 있습니까? 이렇게 하나, 둘, 셋, 4개 있죠. 걔네들은 길이가 1입니다. 1에서 정리를 해보면 8 빼기 4x다. 그러니까 뭐 쉽게 생각해 보면 잘렸으니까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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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가 드러나지 않았다. 그래서 4개 x를 뺐다. 이렇게 이해하면 더 쉽겠습니다. 자, 면적을 구하랍니다. 면적을 구하라고 하면 간단히 말하면 온전하게 면적이 1113이었을 텐데, 1113이었을 텐데 겹치면서 손해본 게 하나 손해보고 두 개 손해봤다. 그래서 x제곱 두 개를 손해봤다. 그렇게 쓰면 되겠어요. 자, 색칠한 부분의 면적이 뭐냐 이렇게 됐는데 이거 계산하려면 귀찮잖아요. 이렇게도 하고. 그래서 이걸 한쪽으로 몰아버립니다. 자, 어떻게 몰아버리냐면 일단은 이거를 바꿔요. 도형 자체를 바꾸는 건 아니고 여기 길이 24였던 거 그대로 둡니다. 그리고 여기가 18인 것도 그대로 둬요. 근데 이 길을 이쪽 밑으로 내려버려. 이쪽 밑으로 내려버려. 그러니까 이 길을 요 길로 둬버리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쪽으로 두면 좀 편하겠다. 구석탱이로 몰아가지고 하면 편하겠다. 자, 그래서 여기 x였죠. 그러니까 여기가 x란 뜻이고, 뭐 24는 유지가 된 거죠. 그 다음에 요 교차로 같이 생긴 데가 여기가 이렇게 4였던 겁니다. 자, 우리가 구해야 될 부분은, 색칠한 부분은 여기입니다. 여기인데 <clears throat> 전체 면적이 가로가 24고 세로가 18인데 그중 이 부분, 이건 뭐야? 여기가 4면은 4고 여기는 뭐 S였잖아. 어쨌든 그리고 여기는 28이고, 그래서 24 곱하기 X, 24 곱하기 X, 그리고 4 곱하기 18. 근데 요 가운데 두 번 뺐네. 한 번 빼고 두 번 뺐으니까, 두 번 뺐으니까 더해줘야지. 그래서 4x를 더해주면 되겠다. 그러면 이 식은 계산을 해보면, 아니 근데 뭐 이렇게 할 필요도 없겠다. 왜 이렇게 힘들게 해? 사실 그냥 여기가 얼마죠? 24 빼기 4 20이죠. 그리고 요 길이는 얼마입니까? 18 빼기 x니까 그냥 직접 하자. 직접 하자. 그러면 결국 360 빼기 20x라고 쉽게 쓸 수 있다. 그죠? 이렇게 해서 길을 이쪽으로만 쳐서 직접 구하자. 그럼 8이면 160 뺐으니까 200이다. 이렇게 문제를 바꿔서 푸는 것도 실력이니까 연습하자, 서연아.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clears throat> 비슷한 마지막 문제네. <clears throat> 이게 무슨 뜻이냐면 <clears throat> 오렌지 주스를 100이라고 봤을 때 그중 5는 오렌지 과즙이다 이거예요. 전체를 100으로 봤을 때 A가 오렌지 과즙 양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럼 요번에는 10%의 오렌지 주스 B라는 건 오렌지 주스 B 리터를 100으로 바꿨을 때 딱 10만큼이 또 과즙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과즙이 총 요거 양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합쳐가지고 농도를 만든다. 농도라는 건 전체 용액. 전체 용액은 전체 주스 양은 A 더하기 B죠. 그중 과즙의 양은 100분의 5A 그리고 100분의 10B. 딱 곱하기 100 하면 이제 농도가 나오는 겁니다. 농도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계산하는 게 좋을까?
여기다가 100을 곱해주면 편하겠네요. 그래서 분모 냅두고 얘에다가 100을 곱하면 여기는 5a, 그리고 여기다 100을 곱하면 10b. 보통 공통인수로 묶어주는 게 수학의 기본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자로 표현할 수 있겠다.